본문 말씀을 통해서 고난중 위로, 고난중 위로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일에는 양면성이 있어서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그것으로 인한 해로움이 있고, 또 아무리 안 좋은 것처럼 여겨져도 가만 살펴보면 그것 때문에 유익한 점도 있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 성도의 지혜는 무엇인가? 우리는 어떠한 일에도 유익한 것을 찾아야 됩니다. 다윗은 말하기를 고난 중에 내가 주의 율례를 배웠습니다. 주의 율례를 배웠습니다. 그래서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알지 못했는데 알고 나니까 그 고난이 유익된 것을 깨달았습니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사람이 고난을 당하려고 사는 사람은 없지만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대로 의인은 고난을 많이 받는다 그랬습니다. 이 고난을 피할 길이 없는데 이러한 고난이 있을 때마다 우리는 이 해롭게 보이는 고난 중에서 우리에게 유익한 것을 찾아 우리 영혼의 양식으로도 삼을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고난 중에 무엇으로서 우리의 위로를 삼을 수 있겠는가? 오늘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게 되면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의인의 증거라 그랬습니다. 귀책 사유가 자기에게 있을 경우에는 그것을 회개하면 되고, 아, 잘못한 게 자기 있어서 고난당할 때는 자신이 회개를 해야죠. 그런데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원인이 내게 없을 때 그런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내가 해를 받을 만한 일도 없고 또한 욕을 만한 일을 한 적도 없고 아무런 귀책 사유가 없어 보임에도 불구하고 고난을 받을 때가 있다는 것인데요. 그럴 때는 어떻게 판단하실 것인가 하면 괜히 마음속에서 분노가 일어날 이유가 없고 의인의 고난이다. 그래도 내가 지금 의의 길로 잘 걸어가고 있다 라고 판단하셔야지, 그 고난 중에 분노와 다툼이 일어나는 것은 악한 길을 가는 겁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에서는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아, 의롭게 살아가는데 왜 고난이 있을까? 의인의 말이며 의인의 행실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을 해롭게 하는 것도 아니고 또한 범법 행위를 행하는 것도 아닐 것인데 왜 그런 의인들이 고난이 많을까? 고난을 당하는 정도가 아니라 고난이 많다 그랬습니다. 그 말인즉슨 의롭게 살아가는 그 믿음의 일, 하나님의 은혜를 지키려고 하는 그 일에는 많은 시험거리와 또한 장애가 발생할 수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하면 이러한 많은 시험거리를 통해서 결과적으로 그 믿음의 길을 멈추게 하려는 것이 이러한 악한 사단의 생각인 겁니다. 그러나 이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의로운 자들은 거기까지 판단을 미쳐서 내가 끝까지 주의 길을 건너라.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낙심을 주고 우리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이 분명하지만 여긴 분명 뜻이 있다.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뜻과 그 의도를 잃지 않고 끝까지 나가야지 도중에 우리 마음이 상함을 입거나 고난 중에 막히거나 그래서 안 되는 겁니다. 우리 신앙 고백 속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셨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예수님께서 그 빌라도에게 고난 받을 만한 이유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말과 행실이 그를 불편하게 한 것도 아니요 또한 그를 해롭게 한 것도 아닌데, 그런데 예수님께서 고난 받으셨고, 그럼 그 고난 받을 때 예수님의 심정이 어떠하셨을까? 예수님 자신에게서 귀책 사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을 받았다. 우리가 그러한 경우에 놓이게 되면 속에서 굉장히 노가 치밀어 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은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취할 바가 아니고, 우리가 여러 가지 고난 중에 있을 때 예수님 생각해야죠. 우리가 찬송 중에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주님의 마음, 주님의 형상을 닮기 원합니다. 그런 기도가 우리 가운데 나온다 그러면 이 고난 받으신 주님도 우리가 생각을 해야죠. 그는 의롭게 사셨지만 고난을 당하셨고 그 고난 중에 이 십자가의 사명을 놓으셨는가? 놓으시지 않으시고 끝까지 감당하셨습니다.
예수님만 그러셨던 것 아니고 그 주를 따라갔던 모든 신앙인들이 다 그랬습니다. 그들이 받았던 모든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죄가 있어서 고난을 당한 경우도 있지만 까닭 없이 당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다윗은 사울을 미워하지 않았으나 사울의 미워함을 받아 쫓김을 받았고요. 그렇다고 해서 사울을 원수와 같이 그를 보복하고 죽이려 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하나님이 세우신 줄 알고 그를 경외하며 사랑하며 아끼는 마음이 있었죠. 또 바울도 마찬가지로 그가 복음을 전할 때마다 곳곳마다 환영을 받은 것이 아니라 때로는 사람들로부터 자기 동족인 유대인들로부터도 비난을 받았고 또 이방인들로부터도 유대인의 선동을 받은 자들이 비난을 하고 악을 행하여 고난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때 바울이 했던 말이 무엇인가 하면, 내가 만일 이 복음을 타협하고 할례를 수용하며 십자가에 거치는 것을 내가 버렸더라면 지금까지 이런 고난을 받지 않았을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말인즉슨 바울이 그 복음 전하다가 여러 가지 고난 당한 것을 알고 있었고, 내가 만일 이것에서 타협하고 그 믿음의 길을 멈추면 더 이상 그것 때문에 고난을 받지 않을 거라는 것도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고난 중에 포기하지 않았고요. 뒤로 돌이키지 않았고, 예수님께서 빌라도 앞에서 여러 가지 신문을 받으시고 고난받았으나 속에서 불편해하신 것이 아니라 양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하셨던 것처럼 그 모든 고난 중에서라도 인내하시고요. 또한 자비하심과 사랑하심을 따라 그 모든 때를 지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주의 마음을 본받고 주의 그 인격으로 변화되기를 원한다라고 우리가 말하니까요. 여기에는 뭐 단물만 먹으려고 하는 거 말고 주님의 고난 또한 우리의 닮아갈 모습 가운데 포함되어야 되겠습니다. 자책할 만한 일이 없고 또 비난받을 만한 일이 없어도 의인은 고난이 많다. 고난이 많다 그러죠. 그러나 그 고난 중에 우리 믿음의 일이, 우리의 받은 바 그 사명이 중단되어서는 안 되고 또 같이 다투어서도 안 되고요. 주님께서 보여줬던 그 믿음의 길을 끝까지 잘 걸어가야 됩니다.
이 고난 중에 우리가 또 무엇으로 위로를 삼을 것인가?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그래도 의롭게 살고 있다라고 하는 건 증거임과 동시에 고난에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겁니다. 십구 절 다시 보시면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고난이 많은데 하나님께서 그냥 고난 가운데 빠지게 두지 않으시고 모든 고난에서 건지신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에서 건지신다 그랬으니까 우리가 어떠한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 두 손을 뻗고 믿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그 고난 중에서라도 분명 유익한 것이 있고 또한 감추어진 은혜가 있다 했으므로 의인이 많은 고난을 받는다는 것은 많은 유익과 많은 은혜를 받는다는 뜻이기도 할 겁니다. 이십 절에서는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고난 중에 다 꺾일 것 같고 부서질 것 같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 뼈 하나도 꺾이지 않게 하시고 다 보호해 주신다 그랬습니다. 그럼 그 고난을 받을 때 고난받는 내가 있고 고난 주는 사람이 있겠죠. 사람이 되었건 환경이 되었건 내가 고난을 받는다는 것은 분명 고난의 원인이 어딘가 있을 것인데 그럼 그 원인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까? 나에게 고난을 준다 그래서 미움과 다툼으로 나갈 이유가 없는 것이요. 그런 것은 다 악한 것이라 그랬기 때문에 우리는 도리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구하실 것을 의지하면 됩니다. 이십일 절에서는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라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벌을 받으리로다. 그러니까 어떤 악을 행하게 되면 그 악 자체가 그 악을 행하는 사람에게 벌이 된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고난 중에서라도 그 고난의 원인이 되는 것이 악일진데 그것에 대해서 미워할 것이 아니라, 왜냐하면 악은 악인을 심판하니까요. 도리어 우리는 그러한 모든 원인에 대해서 도리어 긍휼하심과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간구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벌을 받으리로다. 우리 마음 가운데 미움과 다툼이 일어난다는 것은 또한 악의 증거입니다.
그것은 악은 악인을 심판한다 그랬으니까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미움과 다툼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우리 자기 자신을 향한 심판의 도구입니다. 이런 걸 항상 경계하고요. 우리가 여러 가지 고난이 있을 때마다, 지금도 우리가 여러 가지 고난 받을 수 있죠. 그때마다 아, 그래도 믿음의 길, 의의 길을 걷고 있다 라고 판단하시고, 또 그 중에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건지심이 있다. 뼈 하나도 꺾이지 않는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모든 고난을 다 이겨내며 주께서 맡기신 믿음의 길을 중단하지 않고 끝까지 걸어가시는 거룩한 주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